25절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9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인사 한번 하십시다. 염려까지 욕심내지 맙시다. 예, 염려를 극복하는 삶의 제목으로 최창욱 목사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저녁도 우리가 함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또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님께서 말씀으로 응답해 주실 줄로 확신하며 믿습니다. 오늘 우리 그렇게 성령 안에서 뜨겁게 말씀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든 동부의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성령님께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네, 사람은 유한한 시간과 그리고 한정된 공간 그리고 한정된 세월 속에 살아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한정된 공간에서 살아가는 그리고 제약된 이러한 공간 속에 있는 우리들의 인간은 그래서 언제나 불안하고 그리고 한정된 완전하지 못한 그런 존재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완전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늘 불안하고 염려에 휩싸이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의 삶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인간, 이렇게 불안하고 연약한 우리 인간들은, 그렇다면 우리는 늘 염려 속에서만 사로잡혀서 그렇게 매일매일 근심과 걱정과 좌절과 불안 속에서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주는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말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우리 인간을 유약하고 연약하게 볼지라도 하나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근심과 염려에 사로잡힐 수는 있지만 그 근심과 염려가 아닌 오히려 희망을 바라보고 소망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본문의 시작은 그러므로라고 시작합니다. 네, 그러므로라고 시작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요, 이 본문 이 전의 말씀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의 재물을 이 땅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 쌓아두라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이제 궁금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이 땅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위해 투자를 한다면 예수님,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무엇을 마셔야 합니까? 우리가 가진 것은 없는데 어떻게 내 모든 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한다면 도무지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까? 라는 이런 질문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의 대다수는 하루 벌어 하루 사는 그런 생계형 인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렇게 살라는 말을 권면을 하셨을 때 그들은 이 말을 굉장히 큰 부담으로 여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염려하지 말고 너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결코 오해해서 듣지 않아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는요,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아무런 근심과 걱정도 없이 모든 일에 낙천적이고 태평히 사는 삶을 우리 주님께서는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아무 근심도 걱정도 없이 낙천적인 삶을 우리들에게 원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본문을 읽으며 미래에 대한 준비나 계획도 없이 하루에만 충실하라는 그런 의미로도 말씀하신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세 번째는요, 의식주의 문제를 하나님에게만 맡기고 아무 노력도 하지 않는 그러한 태만한 삶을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그러한 말씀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차피 어려운 삶을 사는 성도들에게 너희들 어차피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하루살이 아니냐, 그러니까 어차피 그러한 인생 사는 거 다 포기하고 이왕 사는 거 하나님을 위해 살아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희망을 두고 살라는 그러한 긍정적인 말씀으로 오늘 이 말씀을 그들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염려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네, 본문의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 즉 믿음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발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염려를 내어놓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네, 염려의 반대말은 그래서 불신앙이라고 말을 합니다. 순종의 반대말이 불신앙이 아니라 염려가 곧 불신앙이다라고 과거의 신학자들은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고, 이렇게 염려에 가득한 사람들은 결국엔 하나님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믿지 못하는 그러한 불신앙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따라서 본문은요, 우리가 염려를 내려놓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네, 사역을 하다 보면요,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분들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다양한 모습으로 사역을 하시는데요, 어떤 분들은 자기가 가진 건강한 몸을 가지고 사역도 하시고, 어떤 분들은 자기가 가진 재물을 가지고도 정말 왕성하게 사역을 하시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정말 아름답고 귀한 모습은 어떤 분이신 줄 아십니까? 정말 드릴 수 없는 상황에서 자기의 것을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분들, 시간이 없는 상황에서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주를 위해 헌신하는 분들, 자기의 육신은 비록 나약하고 힘들지만 어떻게든 한 영혼을 살리고자, 그리고 어떻게든 내가 도움이 되고자 그렇게 몸부림치며 주를 위해 헌신하는 분들, 이런 분들을 볼 때면 참으로 어떻게 이분들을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감탄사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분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란 것은 이런 거구나. 내가 풍족할 때, 내가 건강할 때, 내가 차고 넘칠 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건강은 비록 좋지 않고 내 시간은 없고 내 물질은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것을 주를 위해 헌신하는 그러한 태도, 이것이 바로 믿음, 하나님이 보실 때 기뻐하시는 믿음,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아름다운 그 믿음의 이러한 본을 보이는 모습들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네, 믿음이 없이는요, 먹고 사는 것만 염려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먹고 사는 것에 휩싸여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주를 위해서도 헌신할 수 없겠죠. 믿음이 없이는요, 나의 삶 역시 하나님께 맡기지 못해 삶에 대한 불안과 염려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사실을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은요, 나의 삶의 모든 염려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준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는요, 염려가 아닌 오히려 드릴 수 없는 상황에서도 주를 위해 나의 시간과 삶을 내어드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모습이 교회를 위한 삶이든 세상을 향한 삶이든 그것은 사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믿음은 주를 위해, 이 믿음으로 주를 위해 내가 무엇을 할까 고민하는 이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이 건전한 생각들, 이 믿음으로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을 향한 그 거룩한 사역의 이 생각들을 내가 하고 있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충성 봉사하든 교회에서 많은 일을 감당하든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은 교리적이라느니 뭐 종교인이라느니 손가락질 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뭐 사회에 나가서 봉사를 하든 사회에 헌신을 하든 뭐 별반 다를 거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모든 일들은 각자의 주신 믿음의 분량에 따라 그리고 보는 이 세계관의 가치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자리로 부르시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내가 주를 위해서 무엇을 할까 고민하는 사람들이죠. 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믿음으로 건전한 생각, 거룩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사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두 번째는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최우선으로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6장 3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네, 여기에서 눈에 띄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먼저라는 단어입니다. 먼저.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삶에 우선순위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 생존을 위해 살아간다고 하죠. 그래서 이 인간의 이 생존 본능은 의식주를 위해서 당연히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의식주를 해결하는 문제는 인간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문제, 그런 그 긴급한 문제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요, 이 의식주의 문제보다 너희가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 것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네, 우선순위는요, 그런데 생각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말입니다. 한 청년이요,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제 도서관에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째깍째깍째깍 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시계 초침이 돌아가는 소리죠. 그런데 그때부터 그 학생은 그 초침이 돌아가는 그 소리에 자기 생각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래서 책을 읽어도 눈에 들어오지 않고 아무리 집중을 하고 싶어도 그 초침 돌아가는 소리 때문에 온통 정신이 산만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 학생은 이 초침 돌아가는 소리 때문에 책도 보지 못하고 공부도 하지 못해서 시험을 망치게 되는 꼴이 되는 것이죠. 네, 우리의 생각이 이렇게 우선순위가 바뀌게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바뀌게 되면요, 집중력을 잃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온전하게 생각하지 못하라는 것이죠.
한 소설가는요, 사람들이 평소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만약 지금 이 순간 이 100만 달러를 가지게 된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라는 이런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100만 달러는 한 10억이나 되는 돈이죠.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 당장 10억이 생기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1번으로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집 사시렵니까? 차 사시겠습니까? 자녀들을 위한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이 혼수살림을 마련해 주시려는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이것을 어떻게 내가 활용해서 이 돈을 불려볼까 하는 그러한 돈놀이 생각을 하십니까? 지금 내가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여러분, 내가 가진 생각의 전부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입니다. 이 돈으로 내가 무엇을 할지 생각하는 그 떠오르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내 본심이라는 겁니다. 저도 이 질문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옛날부터 저는 이 소설가가 한 말을 듣고 저는 항상 그 경각심을 가지며 항상 저에게 주술같이 합니다. 만약에 내게 10억이 생기면 여러분, 저는 무엇을 할 것처럼 보이십니까? 저는 가정의 평화를 위해 저의 아내에게 1억을 줄 겁니다. <laughs> 네, 맨 마지막이에요. <laughs> 전 근데 여러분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저는 9억은 다 기부할 겁니다. <laughs> 저에게 있어서 항상 이 마음에 품는 것은 우리나라의 고아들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까운 이 고아원에 항상 기부할 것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저희 아내가 있는데 그래도 1억도 큰 돈이죠. 1억도 차고 넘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다는 것이죠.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최선의 것은요, 최선의 자리에 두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나라겠죠. 그리고 차선의 자리에 둘 것은요, 차선에 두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삶의 진리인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요, 이것에서 실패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실패하는 사람들은요, 한 심리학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사람이 연약하거나 죄인이어서 인생이 실패하는 것이 아니랍니다. 한 사람이 인생을 실패하는 이유는 우선순위를 잘못 설정하기 때문에 그 인생이 망하게 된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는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삶의 우선순위가 있으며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인 세상의 염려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이고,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전신전력하는 성도들에겐 예수님께서는 염려가 틈탈 틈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세상을 향한 염려로 가득하면요, 세상을 쫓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염려로 가득한 사람들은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 갈까? 거기에 정신이 팔려서요, 거기만을 쫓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염려를 하되 하나님 나라를 향한 염려에 사로잡혀 사는 복 있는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이 저녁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염려에만 가득 차서 하루속히 이 순천 지역이 하나님 나라와 같아지게 될 줄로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 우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하신 분들 저 다 봤습니다. 저와 같이, 그리고 이 교회와 같이, 그리고 이 교회를 이끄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필두로 하여서 이 교회를, 이 지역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가장 선두주자, 가장 우뚝 선 그런 교회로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감당하는, 동참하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세 번째는요, 하나님께서는 생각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을 기억하고 생각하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여러분 항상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문 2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그리고 28절엔 이렇게 말합니다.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보라라는 말은요, 이 제자들에게 저기 가는 거 저기 보이지? 저기 가서 봐라, 이런 시각화 교육, 시청각 교육을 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요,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너희들 생각 좀 해라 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우선순위를 두는 삶을 살아갈 때 무엇을 먹고 마실까 입을까 그런 염려가 찾아오지만, 그런 염려가 찾아올 때 내 생각에 빨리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저 날아다니는 새를 보고 그리고 들의 백합화를 보면서 이 나라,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운행하시는구나. 아, 그렇다면 나의 인생도 책임지시겠구나 라는 이런 믿음의 생각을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와 사랑을 순간마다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지 못하여서 낙망하고 좌절하며 불안과 염려 그리고 의심에 사로잡힐 수 있는 것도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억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신 것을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나의 필요한 것들을 지금까지 공급해 주신 분이 나의 능력이 아니고 내 남편의 지갑이 아니고 내 카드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살리기 위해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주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죽게 내버려 둘까요? 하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는데 나를 이 세상에서 못 살게 굴고 괴롭히다가 하나님께서 나를 지옥불에 던져놓으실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하는 동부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요, 저와 여러분들을 살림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염려에 사로잡혀 두려움과 좌절에 빠져 계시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모든 염려와 두려움과 좌절 속에서부터 여러분, 하나님의 그 사랑을 힘입어 빠져나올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것을 염려하기 위해, 세상의 것을 얻기 위해 염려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이는 것을 포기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는 늘 보이는 것을 쫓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과 삶의 방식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부러워하고 동경하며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처럼 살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이 먹는 것을 먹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이 입는 것을 입을까? 저 사람들이 사는 대로 나도 살 수 있을까? 저렇게 문화를 누리고 취미생활 하는 것을 나는 언제쯤 할 수 있을까? 라는 것을 우리는 염원하며 삽니다. 그리고 우리는 염려하며 살죠. 여러분, 그래서 그거 아십니까? 지난 100년 동안 이 염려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아서 정신병에 걸린 사람들이 이 100년 전보다 수백 배, 수천 배나 늘었다는 거 아십니까? 그만큼 이 사람에 있는 이 탐욕과 욕망, 이 염려들이요, 우리를 그렇게 스트레스에 빠지게 하고 우리를 정신병에 걸려서 우리를 세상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오늘날의 우리 현대인들의 삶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적어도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속해 있지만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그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시고 빛과 소금으로 사용하기 위해 여러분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그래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 사명에 응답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세상 앞에서 우리의 사명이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세상 앞에서 내 자아가 아무리 흔들리고 염려가 되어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생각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요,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요, 우리의 삶의 안내자로, 보호자로, 인도자로서 우리를 그의 나라까지, 천국의 그 나라까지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염려에 무너지지 마시고요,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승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